안녕하세요. 라이브를 갑자기 켠 이유는 Soomangu TV 구독자 애칭을 정하고 싶기 때문이에요. Soomangu TV 구독자 애칭을 정하려고 하는데 <laughs> 그래서 제가 검색해봤어요. 뭐가 좋을까? 수로 시작하는 단어를 검색해봤는데 수로 시작하는 단어는 9219개가 있어요. <laughs> 그래서 망고, 망고, 망고? 아, 망고 괜찮아요? 아, 그래요? 그러면 망고? 그러면 망고로 할게요. <laughs> 아, 그러면 Soomangu TV 구독자 애칭은 망고로 하겠습니다. 끝! 네, 이렇게 빨리 속전속결로. 아니, 저는 정말 정말 진짜 Soomangu TV 구독자 이름을 뭘로 할까요? 라고 물어보려고 했는데 저는 사실 제주도에 수망리라는 데가 있다고 해서 수망리로 할까 생각했거든요. 귀엽잖아요? 투표해야 되나요? 좀 고심하는 척 해주시지. <laughs> 수망리. 수망리 별론가요? 전 근데 망고가 더 귀여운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 망고로 해요. 여러분을 이제 망고, 할망구 <laughs> 너무 저도 망고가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러면 망고로 할게요, 여러분. 망고로 할게요. 구독자 이름은 망고. 여러분 이제 망고인데 괜찮으세요? 망고. 망고? <laughs> 아, 애플 망고? 볼망고? 망고스. 망고둥이? <laughs> 너무 오글거리는 건 지양했으면 좋겠어요. 망고 젤리? 플라망고. <laughs> 플라망고 괜찮은데요? 플라망고? 망고? 플라밍고. 보름? 여러분은 정말 다양한 의식의 흐름을 가지고 계시군요. 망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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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고. 그냥 망고로 할까요? 망고. 망고님들 그냥 망고 할까요? 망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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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반말 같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이 망고인데 괜찮아요? 좀 기분 나쁘지 않아요? 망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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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TV 수망구에 놀러오신 망고들, 망고님들, 망고분들, 망고링들, 망고링들 어떠세요? 망고링. 망고링. 망고링고. 왜 입에 익나 했더니 술 이름이었군요.
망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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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고링. 망고링 귀엽죠? 괜찮죠? 그럼 망고링 해요. 망고링! 와! 망고링! 예! 그러면 네, 망고링으로 하겠습니다. 왜? 네, 너무 늦었죠? 그럼 망고링으로 하고 라이브를 끌게요. 모두 고맙습니다. 안녕!